새 얼굴을 만나보시죠. 장인 아나운서.
네, 브랜든 브라운을 소개합니다. 실제로는 굉장한 장난꾸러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코트 위에서는 워낙 승부욕이 강해서 다혈질로 보이는 순간도 있다고 하네요. 지난 9월까지 필리핀 리그에서 뛰었고요. 그 직후에는 미국으로 이동해 휴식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체력적인 부분, 경기 감각에 있어서 조금은 걱정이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선수 장점이 더 많은 선수입니다. 적은 키, 작은 신장이지만 그에 비해서 팔 길이가 상당히 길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체격 조건을 활용한 인사이드 플레이에 능하고 또한 block shot에 있어서도 많은 장점을 가진 선수라고 했습니다. 단신 외국인 선수로 분류됐다면 실질적인 1pick이었던 브라운 선수, 앞으로 KBL 적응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네, 현재까지는 그 적응 능력을 보여주는 상황인데 이 올해 7월이었죠. 지난 7월 이 라스베거스에서 펼쳐졌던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 현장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면밀하게 이 1mm까지 신장을 측정했던 <laughs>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193cm가 넘었던 이 화면상의 등번호 53번 브랜든 브라운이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tryout을 통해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늘 구단 관계자들은 그 신장, 그 0.9가 오버됐다는 그 측면을 아쉽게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아마 단신으로 분류가 됐으면은 일찍이 아마 KBL 무대에 왔을 텐데 다소 지금 1라운드가 시작되고 왔지만은 그만큼 뭐 존재감이라 그러는 것은 무섭다고 볼 수 있네요.
예. 네. 드래프트를 통해서 처음 선택을 받지 못했지만 이렇게 KBL 무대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